충주시 금관면 문화마을 삼십이 길에 사는 김남순이옵니다. 나이는 올해 팔십이에요. 아들만 삼형제예요. 마지막에 애기 하나 들어섰었다고. 그런데 사는데 골몰하고 저게 가지고 담배 농사를 하시는데 애들씨 대학교 가르치느라고 되니까 애기 낳으면 농사 못 짓는다고. 저 아버지가 가서 지우라 그래가지고 지웠다고. 딸일지도 모를 텐데 지웠죠. 그게 그렇게 후회가 돼요. 첫째는 이광년 큰아들, 둘째는 이춘년, 막내는 이태연. 원래 제일 첫 번째 아기가 있었어요. 그때 자연유산이 돼가지고 저러면 그건 이제 없어졌고, 잊혀지지 않는 게 그 큰아들 옛날에 하도 없어가지고 먹을 걸 제대로 못 먹어서 아기를 낳았는데 죽은 줄 알고 의사를 불렀더니 의사가 와가지고 볼탁지를 막 때리고 방바닥에다 세 번을 패대가 치더라고. 그걸 보고 내가 아주 <laughs> 그래가지고 살렸어요. 둘째는 여름인데 배는 불러가지고 낳는 날까지 밭에가 맸어. 다 매놓고 가서 와서 그러면 그때가 윤우월 이랬을 날인데 나 이제 낳았더니 또 아들이더라. 애기 낳고 일주일 만에 또 가서 밭에가 밭 매야 돼. 셋째는 겨울에 나서 걔는. 그래가지고서 고생 안 했어. 그러니까 숫달 스물이틀인 생일이. 걔는 첫 달에 낳았어. 그 축구도 좋아했지. 축구도 저도 하고 싶어 했는데 형편이 안 돼서 돈을 못 대줘서 그런 걸 못했지. 애들한테 미안했던 게 많지. 시엄니가 시집 오니까 환갑도 안 지내서 청춘형 혼자 사시는데 시아버지는 의용군에 가셔가지고 안 계시고 아주 자유가 요만치도 없어. 여기 동네 사람이 다 알아. 애들 소풍을 가면 그거 데리고 댕기, 엄마가 데리고 댕기는데 한 번도 거길 못 가봤어. 할머니가 댕겨, 댕기니까. 당신이 가다가 당신이 안 가면은 자기 딸을 보내요. 딸이 저건네 사는데 딸을 보내더라고. 우리 애들도 힘들게 했죠. 어려서부터 돈은 없지. 애들은 삼형제를 전부 다 사 년째 대학교에 들어갔으니까 뭘로 돼요. 다 그냥 노동 일해가지고 담배 농사 지어가지고 해느라고 집에만 들어오면 저 아버지가 다 일을 시켰어요. 우리 애들은. 어려서도. 그게 그렇게 내가 뼈 걸려. 군인을 갔는데 면회를 갔는데 아이 다른 애들은 막 발이 붕키고 막 그랬더라고. 그러더니 근데 너는 그래 괜찮은 일인가? 난 괜찮아. 우재 괜찮아. 그랬더니 아버지가 일을 시켜서 맨발로 논에 가서 맨발로 일하고 그래가지고 뿌덕살이 있어서 괜찮대요. 어째. 군인 가서 그 발 붓히고 그런 게 걔는 괜찮더라고. 응. 삼형제 다 그랬지요. 뭐 학교 다니면서도 담배 따는 날이면 다 나가서 담배 따고 경기 끌고 다 실어 날라고 다 했어요. 애들이 어린이날 들어오고 뭐 학교 안 가는 날 들어오는 걸 싫어했어요. 그런 날은 무조건 들에 끌고 들어가서 일을 시키니까 그러면 조그만 것들을. 그래 한 번은 저 묽은 내 받쳐 붙이는데 거기 가서 고추봉에 풀을 뽑으라고 시켰다. 그것들을 이제 안 치놓고 소리가 나. 이렇게 돌리다 보니까 둘째가 그 조그만 손으로다가 그 고추봉에 풀을 뽑으니까 이게 허물을 홀딱 뽑으신 거야, 손가락이. 그러니까 그래도 아버지한테 무서워서 말을 못 하는 거예요. 저 아버지가 그렇게 했다는데 무섭겠어요. 재산이 없어가지고 저들 물려줄 것도 없어. 돈도 없어. 보태준 거 하나 두고 저 아버지 돈 조금 있는 거를 저 아버지 수술 협착증으로도 작년 이맘때 들어가 있어요. 그래 돌아가셔가지고서는 세브란스 병원에 가서 수술을 두 번, 세 번을 했는데 그냥 잘 됐다 그러더니만에 저 갑자기 욕창이 생겨가지고 갑자기 돌아가시더라고. 뭐 아쉬운 마음이야. 의지하는 게 아쉬운 거지 뭐 이제 뭐 소용있어. <laughs> 큰아들한테 제일 큰 손자 어제 낳았는데 딸 낳았. 혜지야, 할머니가 혜지한테 고마워. 할머니 보고 싶은 손, 증손도 놔줘서. 이게 나중에 또 너도 볼지 몰라서 내가 얘기해 놓은 거야. 우리 혜지 사랑한다. 나 죽어서도 저들 서로 의 안 바꾸고 사이좋게 댕겼으면 좋겠어요. 엄마가 돈도 없이 저들한테 해준 건 하나도 없어도.
우리 큰아들, 큰 며느리, 둘째 아들, 둘째 며느리, 막내 아들, 막내 며느리, 그리고 우리 큰 손자 정훈이, 둘째 정윤이, 셋째 정찬이, 또 둘째 아들한테 손녀딸 유빈이하고 가영이, 막내한테 <laughs> 딸 하나 한이, 막내는 딸 하나인데 이름이 한이. 너들 다 할머니가 사랑한다, 이렇게 사랑한다.